가자, 뭉이야. 일어서. 일어서. 빨리 가. 할머니한테 가야 돼. 일어서. 일어서. 빨리 가. 빨리 가자. 할머니한테 가자. 뭉이 뭉이 가자. 할머니한테 가자. 우리 뭉이 잘 가네. 아우 잘 가네. 아우 잘 가네. 할머니한테 가자. 가자. 빨리 가자. 할머니한테 가자. 빨리 와. 빨리 오세요. 아구 이뻐라. 아구 이뻐라 뭉이. 아구 이뻐라. 아구 이뻐라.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세요. 빨리 와요. 아구 착해. 아구 착해. 아구 착해. 아구 착해. 아구 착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세요. 오세요, 뭉이야. 빨리 와. 아, 아구 착해. 아구 잘해. 아구 말 잘 돼. 아구 말 잘 듣네. 빨리 와. 빨리 가자. 할머니한테 가자. 고기 먹으러 가자. 고기. 고기 먹으러 가자.